레이사 레이서 수영장인 줄 알아.
알겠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앉아.
아, 귀여워.
어, 땅을 왜 파?
어, 왜, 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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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아직 다 피진 않았어. 아, 은파 벚꽃은 역시. 아니! <laughs> 야, 이거 띠. 신경전. 어, 대화 중이야?
야, 니, 야, 몽실이가 뭐 얼굴 좀.
오.
싸움을 걸어.
쫄, 쫄았어.
쌈견이야, 투견이야, 투견.
아니야, 놀자고 하는 거야, 놀자고.
야, 너 여기서 카누 경기하는 거 못 봤지?
어. 근데 카누는 어디 있는지 알아?
뭐, 안 돼, 여기서.
카누 하니까 왜 커피가 생각나냐, 근데?
카누 경기하더라, 여기서.
마음 아프다.
나 여기 이거랑 같이 찍어주면 안 돼? 잘 나와?
어, 오, 잘 나온다.
몽실.
야, 뭐 먹는다, 얘 뭐 먹는다. 얘 비빔밥 먹는다. 옛날에, 진짜 옛날에 은파 가서 얘 그거 먹었잖아. 땅에 떨어진 껌.
어, 껌 씹었어.
껌 씹었어. 그래서 이 새끼 입 벌려가지고 뺐잖아.
어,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둘이 조합이 너무 좋은데?
아, 만져.
어.
왜?
야, 김노아 괜찮아?
어허. 어.
오, 귀여워.
어, 안녕.
똥꼬, 똥꼬다.
탐색 중. 탐색 중, 탐색 중.
진짜 너무 일방적인데?
주인.
몽실이 구해줘. 몽실이 구해줘.
힘든 건 힘든 건 주인이야.
어디, 어디.
어.
이런 데서 찍어야 돼. 경민, 여기 한번 봐봐.
어? 미안. 미안. 나 힘들어.
아니, 너 찍고 있는데? 어, 어, 야, 다시 해봐.
아, 왜?
구도를 잘못 잡았어. 아이고, 훈훈하네.
아, 힘들다.
<laughs> 모델.
모델이다, 모델.
아, 운동화 신고 왔어야 되는데.
그러네, 슬리퍼 신고 왔네.
아무 생각 없이 슬리퍼 신어서 집 밖에 나오면 이게 습관이라. 일단 발이 슬리퍼에 먼저 들어가, 이렇게.
방실 방실.
출근할 때도 슬리퍼 신고 갔다가 차에서 갈아 신고 왔어.
어.
와, 근데 이쁘게 나온다. 어,
오.
존나 이쁘게 나오는데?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어.
그래.
근데 나 오른손 언제 내릴 수 있어?
약간 이런 거 이렇게 위로 이렇게 레전드야? <laughs> 찍어주고.
아, 이쁘긴 하다.
야, 니 빵댕이 흔드는 거 이거 써도 돼?
뭐?
쟤 아까 빵댕이 흔들었어. 아, 몽실이? 아니, 병민이.
아, 이제 놀아줄 만큼 놀아준 것 같아.
근데 아이폰이 이게 이렇게 쥐면, 케이스 끼고 쥐면 손이 아프거든?
계속 이러고 다녔어.
근데 케이스를 빼잖아?
응.
그럼 손이 별로 안 아프다?
그래?
어, 왠지 핸드폰이 존나 작아져, 이렇게. 케이스를 빼면.
꿀팁이네, 꿀팁.
근데 무서워.
맞아.
뒤에 유리 깨질까봐.
미용도 해야 돼. 아, 무거워.
와, 비행기. 와, 진짜 잘 찍혀. 아, 생각해보니까 이렇게를 안 찍었구나. 생각해보니까 내 얼굴을 안 찍었다. 벚꽃.
야, 타. 나 이제 못 걸어.
밥 먹으러 갈까? 몽실이를 두고?
그래. 배고파. 나
형 밥 먹을래?
그래.
정신 나갈 것 같아. 뭐 먹지? 벌써 벌써 두 군데 밥 먹는다는 소리.